요한복음 6장 35절부터 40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나를 보고도 믿지 아니하는도다 하였느니라. 아버지께서 내게 주시는 자는 다 내게로 올 것이요 내게 오는 자는 내가 결코 내쫓지 아니하리라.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니라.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하시니라. 오마카세라는 말을 들어보셨지요? 오마카세는 일본어인데 우리말로 하면 맡긴다라는 뜻입니다. 요리사에게 음식 재료나 조리 방법, 요리에 관련된 모든 것을 전적으로 맡긴다는 뜻입니다. 주방장은 가장 좋은 식재료를 사용해서 자기의 이름을 걸고 요리를 하는 것입니다. 스시 오마카세, 스시 식당에서 사용되다가 한우 오마카세, 커피 오마카세처럼 다양한 음식점에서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6월 첫 주 주보 담임 목사님 목회 단상 칼럼을 너무 맛있게 읽었습니다. 제목은 요리사의 뜻이었습니다. 글을 읽으며 멸치볶음 냄새가 나는 것 같아서요. 아무래도 집에서 멸치볶음은 목사님께서 전담하시지 않을까. 왜냐하면 레시피가 너무 구체적으로 돼 있는 거였어요. 혹시 안 보신 분들은 한번 찾아 읽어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정말 우리 주님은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탁월한 요리사이십니다. 하나님께서 만드신 특별 요리, 대표 메뉴는 무엇일까요? 그래서 오늘은 떡 오마카세, 줄여서 떡마카세라는 제목으로 떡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근데 조금 마음이 부담스러운 게 제가 경상도 토종 발음이라 경상도는 떡집에 가서 떡 사와라 이게 표준어거든요. 그래서 혹시 떡이 안 되고 떡이 되더라도 개떡을 찰떡으로 <laughs> 알아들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번 교회 학교 여름 사역은 예수님과 함께 살아요라는 주제로 요한복음을 통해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기 위해서 요한복음 말씀을 집중적으로 배우고자 합니다. 복음서는 예수님이 누구신지 알아가는 책입니다. 요한복음은 특별히 ἐγώ εἰμι, 나는 생명의 떡이다, 나는 세상의 빛이다, 나는 양의 문이다, 나는 선한 목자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나는 포도나무다. 이렇게 하나님의 자기 계시 7가지와 하나님이시라는 표적 7개를 통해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알게 하고 믿는 자는 영생을 얻게 된다는 것을 알려주는 책입니다. 성경에서 7은 완전수이기도 하고요, 하나님의 나라를 나타내는 숫자이기도 합니다. 천지를 창조하실 때도 6일까지 피조세계를 창조하시고 7일째에 안식하셨습니다. 창조는 7일 동안 이루어졌습니다. 7일째에 하나님께서 안식함을 통해서 창조가 완성된 것입니다. 창조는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졌다는 것을 말합니다. 요한복음에서도 7의 숫자가 반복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처음 세상을 창조하셨던 하나님이십니다. 창조 때의 말씀으로 계셨던 그 하나님이 성육신하셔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하나님 나라를 회복하시고 다시 세우기 위한 것입니다. 따라서 7개의 에고 에이미, 7개의 표적을 통해서 창조주 하나님이 하나님 나라를 세우러 오셨고 그 증거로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으로 읽은 요한복음 6장 앞부분은 네 번째 표적인 5,000명을 먹이신 오병이어와 다섯 번째 물 위를 걷는 표적이 나옵니다. 예수님께서는 오병이어 표적으로 인해서 억지로 왕으로 삼으려는 무리들을 피해서 혼자 산으로 떠나가셨습니다. 그 사이 제자들은 배를 타고 가버나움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그 도중 큰 바람이 불고 파도가 심하게 일어나서 제자들의 배는 거의 파선 위기에 직면하게 됩니다. 아마 오늘 새벽 같은 날이 아니었나 싶은 생각이 드는데요. 위기 순간에 예수님께서는 후련히 바다 위로 걸어오셔서 바다를 잔잔케 하십니다. 그리고 제자들을 구원하심으로 천하 만물의 주권자이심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바다 위를 걸으시는 표적은 구조적으로 보면 요한복음의 핵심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해서 홍해를 마른 땅같이 걷는 것처럼 주님께서 바다 위를 걸으심은 New Exodus입니다. 예수님의 새로운 출애굽 사건은 하나님의 나라를 만드시고 가져오는 사건입니다. 오늘 읽은 본문은 오병이어 표적을 본 다음에 떡을 먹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서 질문하고 대답하는 대화 형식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오병이어 표적을 보며 떡을 구하는 무리들을 향하여 진실로 진실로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식으로 얘기하면 진짜로 진짜로, 참말로 참말로 이렇게 하시면서 예수님이 나는 생명의 떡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 다음 넘겨주시면요. 본문은 chiasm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일명 샌드위치 구조라고 합니다. 네, 가쪽으로 이렇게 색깔들이 둘러싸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 가운데 빨간 D가 핵심 주제를 놓고 같은 색깔끼리 서로 처음과 끝이 서로 비슷한 이야기를 펼치면서 구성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그 중에서 우리가 B와 B-를 잠깐 살펴보면 예수님께서 진실로 진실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47절에서도 진실로 진실로 하시면서 말씀을 시작하십니다. 49절 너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어서도 죽었거니와 라고 말씀하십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육신의 양식인 만나를 주셨지만 만나는 영원한 생명을 주지는 못했습니다. 이 만나는 예수님을 예표하는 그림자입니다. 6장 35절에 보시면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생명의 떡을 먹어야 영생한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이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 우리는 예수님이 누구신지 알아야 합니다. 요한복음 1장 1절에 보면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예수님은 말씀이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예수님이 하나님이셨습니다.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천지가 창조되었습니다. 요한복음 1장 14절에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말씀하십니다. 말씀이신 예수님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습니다. 베들레헴은 떡집이라는 뜻입니다. 바로 예수님께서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셨고 떡집에서 생명의 떡으로 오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마리아를 통해서 우리의 육신을 취하시고 성육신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육신을 취하시고 말씀으로 우리 안에 들어오셨습니다. 이것이 성육신의 생명입니다. 빌립보서 그 다음 넘겨주시면요. 빌립보서 6장 7절 말씀을 보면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말씀하셨습니다. 요셉과 마리아가 해산할 때가 되어서 빈방을 찾았지만 빈방이 없었습니다. 주님은 빈 구유에 태어나신 것처럼 우리의 빈 마음에 임하십니다. 혹시 우리의 내면이 성전이 아니라 우상숭배, 탐심으로 가득 차 있는 그런 산당이 아닌지 우리는 돌아보아야 합니다. 우리 내면에 있는 세상의 소리를 치워버려야 합니다. 주님의 말씀으로 채우기 위해서 내 안을 비워야 합니다. 성육신의 생명이 임할 때 우리는 아무것도 아님을 깨닫게 됩니다. 소돔을 멸하지 말기를 기도했던 아브라함도 나는 먼지와 같습니다. 티끌과 같습니다. 재와 같다는 고백을 했습니다. 우리도 이렇게 고백을 하게 됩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요한복음 6장 63절에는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은 영이요 생명이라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성령에게 이끌리어 광야에서 마귀에게 시험을 받을 때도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습니다. 말씀이 생명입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말씀하신 것처럼 예수님이 생명이고 예수님의 말씀이 생명입니다. 그 예수님께서는 친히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예수님의 몸은 채찍에 맞아 갈기갈기 찢겼습니다. 예수님의 찢기신 살은 생명의 떡입니다. 십자가는 굉장히 두렵고 끔찍합니다. 십자가 목걸이를 달고 다니기는 하지만 사실 그 로마 시대의 십자가는 멋있는 액세서리가 아닙니다. 십자가에 달린 어떤 체력이 좋은 사형수들은 한 3일 정도는 버틸 수 있었다고 합니다. 또 어떤 분들은 일주일을 버틴 적도 있다고 합니다. 갈기갈기 찢긴 그 사형수들의 몸이 죽을 때까지 나무에 매달아 죽게 하면 까마귀나 독수리들이 와서 눈 붙어서 파먹는다고 합니다. 날짐승의 먹이가 되게 하였습니다. 어떤 경우에는 하얀 해골이 될 때까지 시신을 수습도 못하는 것이 십자가 형벌입니다. 십자가의 고통과 죽음은 어떠한 고통인지 우리가 감히 잘 상상할 수도 없습니다. 창에 깊이 찔려 마지막 한 방울 물과 피를 다 쏟아주셨습니다. 죽음의 십자가이지만 우리에게는 살리는 능력이 있기에 비밀입니다. 물로 포도주를 만든 가나의 혼인잔치에도 놀라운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예수님은 예수님의 사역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포도주는 예수님의 피라는 그림자입니다. 포도주를 마신다는 것은 예수님 피를 마신 것을 비유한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4장 11절 12절 말씀을 보면 보이죠? 네. 우리 살아있는 자가 항상 예수를 위하여 죽음에 넘겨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죽을 육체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그런즉 사망은 우리 안에 있고 생명은 너희 안에서 역사하느니라. 생명이 되신 예수님은 우리에게 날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기 십자가를 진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우리는 못 박혔습니다. 십자가에 우리 옛 사람을 못 박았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죽었습니다. 예수님을 영접하고 거듭날 때 우리의 영은 살아났지만 우리의 혼과 몸은 아직 그렇지 않습니다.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우리는 날마다 죽어야 합니다. 자기 부인 자기 죽음으로 죄와 사망의 종노릇하는 몸에서 죽은 행실에서 우리는 복종하고 쳐서 복종시키고 살아갈 때 우리는 생명의 삶을 살아갑니다. 또 예수님의 부활은 생명의 떡입니다. 몸은 죽으셨지만 부활 생명으로 살아나셨습니다. 만약 예수님이 죽으시고 안 살아나셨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예수님이 죄가 있어서인지 우리의 죄 때문인지 알 수가 없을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아버지의 생명을 가지신 분이었습니다. 부활은 아버지의 생명을 가지고 있다는 결정타입니다. 죄 없이 죽은 사람은 단 한 분뿐이십니다. 사탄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고 죽이면 끝날 줄 알았습니다. 그렇지만 다음 말씀 넘겨주시면요.
히브리서 2장 14절 말씀을 보면 그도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니심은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며, 그리고 계시록 1장 18절 말씀을 보면 곧 살아있는 자라 내가 전에 죽었었노라 볼지어다 이제 세세토록 살아있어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졌노니. 예수님은 부활로 사망의 세력을 잡은 자 마귀에게서 빼앗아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지시게 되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우리는 생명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또 예수님의 승천과 성령으로 오심은 생명의 떡입니다. 에베소서 2장 6절 말씀에 보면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고 우리 또한 그분 안에 함께 그 자리에 앉아 있습니다. 우리는 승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그리스도와 함께 하늘의 영역에서 섬기는 왕 같은 제사장입니다. 하나님 임재 안에서 예배할 때 하나님께 은혜를 받고 그 은혜를 다른 사람에게 나누어 줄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일을 완성하기 위해 파송된 하나님의 대사들입니다. 주님의 권세와 주님의 비전으로 이 땅에서 부르심을 감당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기 위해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우리 안에 부어져야 합니다. 성육신하신 그리스도의 생명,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리스도의 생명, 부활하신 그리스도의 생명, 승천하시고 영으로 다시 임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가야 합니다. 우리 속에 생명의 떡으로 오신 예수가 자라가야 합니다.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어 가야 합니다. 우리 속사람 영이 날마다 강건하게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생명의 떡은 우리 영으로부터 마음에 흘려보냄으로써 생명의 양식이 되고 영원한 생명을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생명의 떡을 떼어 먹어야 합니다. 요한복음 그 다음 넘겨주시면요. 요한복음 53장 56장 53절 54절 55절 말씀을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26장 26절에도 그들이 먹을 때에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아 먹으라 이것이 내 몸이니라 하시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떡을 가지고 축복하시고 떼어서 제자들에게 나누어 주시고 이것은 내 몸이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축복하시고 떼어서 제자들에게 주셨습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떡을 떼어주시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떼다라는 말은 자르다, 부수다, 쪼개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왜 채찍에 맞음으로 온몸이 찢겼을까요? 바로 우리 각자에게 떼어주기 위해서입니다. 자르고 부수고 쪼개서 우리에게 떼어주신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떼어주시며 내 몸이다, 다른 말로 이것은 내 찢긴 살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찢긴 살을 먹는다는 것은, 생명의 떡을 먹는다는 것은 새 생명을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된 내가 새로운 내가 된다는 것을 예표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몸, 예수님의 살, 생명의 떡, 생명, 말씀, 이런 단어들은 모두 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신약시대 교회 공동체는 성만찬을 매주일마다 주일 예배 모일 때마다 재현했습니다. 성만찬의 신비는 식사에 있습니다. 밥을 먹으면 우리도 힘이 나잖아요. 밥을 먹으면 그 음식을 내 몸으로 흡수해서 나의 에너지가 됩니다. 내가 먹은 것이 곧 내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를 씹어 먹어서 내가 예수화 되는 과정이 성만찬입니다. 성찬으로 살을 떼어줄 때 받아 먹는 자는 예수님의 몸의 일부분이 되는 것입니다. 주님의 흘린 피, 포도주를 먹음으로 죄사함을 얻었습니다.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수가 우리에게 임하였습니다. 우리 안에 성령님이 계시기 때문에 생명의 떡을 먹음으로 우리의 몸도 그리스도의 몸이 되어가는 것입니다. 우리 각 사람이 지체로, 어떤 사람은 발로, 어떤 사람은 손으로, 어떤 사람은 튼튼한 다리로, 어떤 사람은 또 장기로, 우리 각자가 하나님의 각 지체가 될 때, 머리이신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로 연결될 때 우리는 온전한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주님의 피와 살에 동참한 자는 자기의 삶을 사는 자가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예수를 내 몸으로 쫙 빨아들여서 그 예수의 능력으로 세상에 나가서 예수처럼 살아가도록 하는 것이 성만찬의 비밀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생명의 떡을 떼어 먹는 것뿐만 아니라 떼어서 이 생명의 떡을 나누어 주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광야에서 축사하시고 떡을 떼어서 제자들에게 주시면서 먹여라 하셨습니다. 오병이어 기적을 통해서 많은 무리들을 먹이셨습니다. 군중을 대상으로 성만찬을 베푸신 것이 오병이어의 기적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친히 축사하시고 떡을 제자들에게 주셨습니다. 아마 제자들이 12명이니까 보통 2만 명 정도 모였다고 하는데 2만 명이 채 안 되더라도 제자가 12명이니까 12,000명만 모여도 한 명당 1,000명씩을 먹인 셈이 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21장에서는 부활하신 예수님은 이렇게 떡과 생선으로 조반을 먹이시면서 베드로에게 다시 물어보십니다. 너는 나를 사랑하니? 네, 주님, 주님께서 아십니다. 라고 베드로가 대답했을 때 정말 그래, 그래, 그렇지. 나도 너를 사랑한다. 다음부터는 배반하지 마라. 이렇게 말씀하셔야 이렇게 좀 일반적인 대화가 되겠지요. 그렇지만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고 예수님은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쳐라, 내 양을 먹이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너 오병이어의 표적 기억하고 있니? 그 조그마한 빵 5개로 또 작은 물고기로 수천 명을 먹여봤던 그 경험을 기억하고 있니? 너가 진정 나를 사랑한다면 내 양들을 먹이라. 이것이 성만찬의 의미인 것입니다. 성만찬은 예수님이 나를 위해 죽었다라는 사건을 기억만 할 뿐만 아니라 주님께서 맡기신 양들에게 생명의 떡을 먹이는 것입니다. 우리는 생명의 떡을 나누는 자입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짐으로써 나는 죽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흘러가게 해야 됩니다. 아까 본 기하점 구조에서 제일 가운데 있었던 D 빨간 부분은 40절 말씀입니다. 다음 장 넘겨주시면 39절부터 40장 읽어보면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40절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하시니라. 예수님께서는 아버지께서 자기를 보내신 목적이 택하심을 받은 성도들을 보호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기를 위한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버지의 뜻을 이루기 위해 예수님께서는 생명의 떡으로 순종하셨습니다. 지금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24장 45절에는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이 되어 주인에게 그 집 맡은 사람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줄 자가 누구냐? 하나님 아버지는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줄 자를 찾고 계십니다. 생명의 떡 오마카세, 세상 모든 사람들 누구나 먹어야 됩니다. 꼭 먹어야 되는 유일한 떡입니다. 주님의 풍성한 식탁에서 매일 일용할 양식을 먹을 뿐 아니라 생명의 떡을 떼어 나누어 가정에서, 교회에서, 삶터에서, 일터에서 하나님께서 맡기신 그 사명의 자리에서 하나님 나라가 되게 해야 합니다. 교회 학교 여름 사역을 통하여 미래세대 한 영혼 한 영혼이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을 알고 만나기를 원합니다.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여름 사역 현장에서 교사로, 또 기도의 자리에서 중보자로, 또 일본은 이미 다녀오셨지만 또 필리핀으로, 미얀마로, 또 이렇게 해외로도 생명의 떡을 배달을 준비하시는 성도님, 정말 사역은 일이 아니라 주님이십니다. 생명의 떡이신 주님은 양들에게 먹이는 이 사역의 자리는 주님을 더 깊이 사랑하는 자리입니다.